자, 오늘은 철계리에 지친 그들에게 책사필군을 재볼 겁니다. 책사필군이 드랍템이 괜찮은 것 같으니까 책사필군 한번 재보죠. 철계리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저기는 안 될 것 같아. 네. 그래서 도망 온 겁니다. 도망. 하나 나올까? 그래서 1시간 스타트! 50분 됐죠. 철계리에 지친 그들을 위해 그 꿀빨기 좋아하는 지국조차 안 오는 사냥터 오지 마십시오. 대신 실험해드립니다. 여봐, 템이 안 나오잖아. 세 부대 잡았는데 어떻게 상대템이 하나가 떨어져. 이럴 거면 또 오늘도 결국에 적고적 이긴 건가? 각고적 되는 거야 또? 아, 똥냄새가 진동을 하는데 이거? <laughs> 야, 철계리 가자. 이거 안 되겠다. 죄송한데 이거 안 될 것 같거든요? 다른 거 데려갈게요. 이거 안 돼, 얘 안 되겠는데? 얘 안 돼요. 야, 오늘은 딱 삘이 옵니다. 지금 6분 쟀는데 이거 8개 나왔어요. 그럼 240만원이라는 소린데? 이거 얘 안 돼요. 얘 안 되거든요? 네, 사냥터 좀, <laughs> 사냥터 좀 옮길게요. 네. 느낌이 와요. 아유, 망했구나. 느낌이 옵니다. 딴 데 가겠습니다. 딴 데로. 열씨. 자, 오늘은 태상청구를 재볼 거예요. 뭐라고? 태상청구. 이걸 왜 재냐? 이제 뇌전설이 나올 수 있으니까. 얘는 경험치도 괜찮아서. 스타트! 야, 이거 몹이 잘 물려. 경험치가 세 부대가 4300. 도사 수준이거든요. 4300이면. 조용히 안 해? 증장 임마 지상몹 못 잡는 거는 거상하는 사람들 다 알고 있어. 조용히 해. 누가 시끄럽게 떠들어. 그거 1급 비밀인데 막 그거 그렇게 할 사람 어떻게 해. 어차피 정령석을 모아야 돼서 괜찮네. 일단 경험치가 괜찮아. 내가 두세 부대 붙으면 도사급이라. 한용방님 하이요. 저랑 비슷한 스펙인데 바지라와 무기 3에서 5를 먼저 갈까요? 바정전설 먼저 갈까요? 특수업이 뭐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은데? 특수업이 스킬 데미지였나? 그것도? 바지라와 무기는? 그렇지, 나도 저 스킬댐으로 알고 있는데. 스킬댐 3퍼? 근데 사천왕이 뭔데? 사천왕이 뭐냐에 따라 달라. 바정전설 먼저 가는 게 효율적인 사람이 있고, 나랑 비슷한 스펙이라고 했으면 증장인가?
증장이야? 증장이면 바정부터 가야 돼. 바정부터 가. 이건 이견이 없어. 그러니까 둘 다 가야 되는 건 맞는데 왜 스킬댐 그 올리는 금액보다 바정부터 가라고 하냐면, 증장 격수가 세 다냐. 화목란, 분달이 증장하냐. 근데 스킬 데미지는 허뱅 같은 애들한테 격수가 많을 때 효율이 극대화되거든? 왜냐면 격수가 6명이면 6명이 3%씩, 그러니까 2%씩 더 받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럴 때 효율이 더 극대화되는 거고, 격수 숫자가 낮을수록 하나하나 격수의 효율을 올릴 수 있는 걸 가려면 바정부터 가야지. 만약에 비교 대상이 그렇게 딱 두 개라면. 그러면 바정부터 가는 게 맞지. 무조건 바정부터 가. 무조건 바정부터입니다. 그렇게 두 개 중에 고민 중이면 바정부터예요. 게다가 격수가 증장이면. 민첩 1,000억 15,000 이하는 바정부터. 근데 뭐 그렇게까지 디테일하게 갈 필요는 없어. 바정부터야. 바지라오나, 그러니까 땅속성 전설들 템 맞추는 건 거의 다 마지막이야. 할 거 다 하고, 증진도 가고 뭐도 가고 다 가고 이제 땅속성 애들 템 맞춰주는 거지. 중간에 그렇게 섞어가기 시작하면은 다이나믹한 효과를 못, 다이나믹까지는 아니더라도 약간 체감상의 효과를 잘 못 본다고 해야 되지. 다이어트 진행 중입니다. 포기하지 않았어요. 하고 있습니다. 과정이 좀 더딜 뿐. 과정이 좀 더딜 뿐이에요. 예? 과정이 좀 더딜 수 있잖아. 꼴랑 이제 한 달, 아직 한 달 안 됐구나. 아직 한 달도 안 되는데 뭐, 얼마나 드라마틱한 결과가 있겠어요. 이게 세상 사람들이 이게 너무, 빠른 결과, 이걸 너무 원해. 좀 천천히, 천천히 뺄게요. 나이 먹으니까 이제 살이 빨리빨리 안 빠져요. 이 신진대사가 이제 슬슬 이제 좀 느려지는 거죠. 이병헌 목소리? 아, 또 그런 칭찬을 해주시네. 병원이 형 목소리 좋잖아. 이거 한번 해줘, 병원이 형. 이건지. 이거 해줘. 어? 우리 병원이 형 유일한, 어? 병원이 형 일본 전설의 팬사인회에서 나온 거 아니야? <laughs> 전 일본 팬사인회 맞나? 거기서 나온 거 아니야? 예, 정영석. <laughs> 병원이 형 팬사인회에서 나온 그 유일한 짤 아니야. 건치 확 환하게 보이면서.
근데 너무 해맑던데? <laughs> 어? 아, 그거 너무 해맑게 나왔어. 아, 백호 피갑 하나 나와주면 진짜 완전 쌉 thank you 되는 건데. 아, 그런 일이 거의 없어가지고. 내가 똥레어 먹는 데는 진짜 장인인데 돈 될 만한 레어를 먹어본 적이 없어. 진짜 짜증나네. 아니, 맨날 내가 먹는 레어는 왜 죄다 똥레어야. 저 쓰지도 않은 거. 조용히 안 해? 배관계가 땅땅한 게 아니고까지만 쳐. 담백이 너 경고야. 아니고 에서 잘란 말이야, 말. 멈출 줄 알아야지, 마. 말하다가. 죄송. 이렇게 해야지. 그걸 굳이 임마 이 악물고. 어? 증장이를 친다고? 죄송합니다 하고 멈춰야지, 임마. 내가 방송 중에 증장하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거는 웬만하면 편집 잘 안 해. 영상 편집할 때도 그냥 그거는 무조건 살려서 영상 편집해. 뉴비들 헷갈리지 않게. 뉴비들이 헷갈려가지고, 와, 증장 못 쉰 것 같은데? 뭐 어디 가면은 그거 꿀이라던데? 그러니까 이런 영상만 이 사람이 또 보고 싶은 것만 본단 말이지. 근데 그 정도까지 도시락 싸들고 마냥 진짜 앉혀놓고 뺨따기 때리는 있어도 다 말려야 돼. 앉혀놓고 뺨따기 때리는 거야. 야, 정신 안 차려? <laughs> 불러다 놓고. 근데 만약에 그렇게 말렸는데도 한다. 그럼 걔는 그냥 내비둬. 보내줘. 그러면 할 놈이야. 뭐라 해도 할 놈이라고. 그 정도까지 했는데도 한다? 그럼 해야 돼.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해야지. 그 정도 근성이라면 오케이. 그 얘기는 결국 뭐다? 그 정도 근성이 아니면 증장은 얼씬도 하지 마라. 야, 디스코드 오라고 하면 어떡하냐? 담배가. 내 방송으로 오라 그래야지. 증장의 현실을 보고 싶다면 내 방송으로 와야지. 나는 엔드스펙도 아니잖아. <laughs> 진짜 찐 리얼 현실 증장 아니야. 어? 유명한 하증장인데 내가. 어. 야, 저 치지직이나 유튜브에 세현이 형 치고 오라 그래. 세현이 형 거 가서 봐봐, 인마. 증장하고 싶나? 그래도 증장하겠다고? 그러면 그 정도 근성이라면 세현이 형이 말리지 말라 했어. 너 증장한다. 너 자격 된다, 너. 너 오케이. 너 테스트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지. 너 해, 임마. 이렇게 놔주는 거지. <laughs> 더 시게 말리지 그랬다고? 아, 귓방망이 때려야지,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아, 말려도 안 되는 놈들은 안 돼. 나중 돼가지고 엄마가 공부해라 공부해라 하는데 공부 지가 안 하다가 엄마 왜 그때 더 뭐라 안 했어? 이러면 어떡해. 똑같아, 그거랑. 할 놈은 해. 이게 몹이 확실히 몰리니까 사냥이 지루할 틈이 없네. 몰아서 잡으니까. 딱 두 부대씩 잡으면은 중간중간에 사냥이 좀 지루하긴 한데 여기는 뭐 두 부대 붙었다가 세 부대, 네 부대, 막 다섯 부대 막 이렇게 붙으니까.
나오자마자 어디 뜨는지 봐야 되니까 지루할 틈이 없긴 하네. 끝! 자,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상자가 잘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좀 요렇게 4개잖아, 딱. 이렇게 딱 4개인데, 일단, 이제 상자를 집으로 내려가 볼까요? 와, 110만원이야? 100만원이 아니었구나. 나 110만원인지 몰랐네. 오, 비싸네. 4천, 야, 이렇게만 해도 4천 나왔는데, 지금? 4,100인데? 와, 6,920이면은 7,000 나오네, 7,000. 8만원 빠지는 거니까. 이야, 이거 잘 나온다, 여기 확실히. 태상천구 좋습니다. 7,000 나오네요, 1시간. 태상천구 1시간에 7,000. 야, 이러면 나쁘지 않지. 근데 7,000이면 괜찮다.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은 게 좋은 거지, 사실.